안녕하세요. 물릴 순 없어요. 감사합니다. 물려 만약에 바로 일이구. 코브라는요 수컷이 더 커요. 코브라랑 바이퍼 중 뭐가 더 다루기 어렵나요? 살모사과 바이퍼들이 다루기 오만 배 쉬워요. 오만 배. 이 바이퍼들은 스피드, 순간적인 반응, 가속으로 몰빵 치는 애들이야. 가만히 있다가 이런다고. 이거라. 근데 코브라는 이거라고. 바이퍼는 움직임이 예측이 가능해요. 대충 이러고 있거든. 얘들은 이런다고. 물론 얘들도 서가지고 때리고 이런 뭐 그런 게 있긴 한데, 독사랑 대형 뱀 중 뭐가 더 기르기 쉽나요? 더 쉬운 거? 대형 뱀은 일단 사육장이 존나 커야 돼. 독사는 관리를 잘해야죠. 위험합니다. 대형 뱀이 낫겠다. 냄새로 사람 구별한다는데 사람을 냄새로 구분을 한다, 이건 좀 잘못된 말입니다. 완전 엉터리 소리는 아닌데 철저히 이론적으로만 가능한 소리예요. 사람마다 체취의 일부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호르몬과 체취의 냄새를 통해서 분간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건데 실제로는 신빙성 없는 소리입니다. 경우의 수가 많아요. 장갑 없이도 코브라 핸들링 할 수 있나요? 있어요. 근데 그런 위험한 짓은 저는 절대 안 합니다. 양서류 관심 있나요? 양서류 우리 수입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Saltwater crocodile 매장이 있는가요? 어, 그거 어떻게 알았노? 뒤에 있는 코브라 이름이 뭔가요? 포레스트 코브라. 먹이 뭐 주나요? 생닭, rat, 기니피그, 토끼 다 먹어요. 코브라들은 길이에 비해서 굴빵이에요. 먹성이 좋고요. 다른 뱀들은 그 길이에 먹을 수 없는 먹이도 먹습니다. 예를 들어서 코브라는 한 일 미터 한 이십, 삼십만 되면은 rat, 대 이런 거 먹습니다. 물려본 애들 중에 제일 센 놈이 누군가요? 술 먹고 물리는 살모사. 피가 끈적끈적해지나요? 아니요. 자, 여러분 이런 거 있죠? 피 끈적끈적해지는 거 유튜브 실험. 피는 요만큼, 뱀독은 요만큼. 왜 되겠노? 비율. 피는 요만큼인데 뱀독은 이만큼 있어. 왜 되겠노? 이 적은 피가 데미지를 완전 다 받을 거야. 그 어떤 필터링도 없이. 간의 필터링도 없고 신장의 필터링도 없고 혈관의 필터링도 없고 흡수되는 것도 없고 오로지 다이렉트로. 그러니까 피가 굳어 보이고 젤리처럼 보이고 그러지 실제로는 안 그래요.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사람들이 잘 모른다는 걸 이용한 어그로 영상입니다. 코브라에게 피리 부으면 춤추나요? 코브라한테 피리 부는 영상 있습니다. 아니죠. 언제부터 파충류에 관심이 가졌나요? 초삐리 때부터요. 유튜브 댓글에 답해주실 때 왜 항상 안녕하세요로 시작해서 감사합니다 끝나니까. 이성과 예의가 없는 사람은 인간으로 취급 안 합니다. 저는 핏불테리어랑 코브라랑 싸우면 누가 이기나요? 먼저 무는 놈이 이기겠네. 입문을 독사로. 해외 바이퍼는 괜찮나요? 아니요, 하지 마세요. 상관없긴 한데 하지 마세요. 저 파충류 관심 없는데 구독했어요. 고맙습니다. 오래 계실 거 아니죠? 편하게 얘기해 주시기 알았습니다. 타란툴라 독이 강해요? 아니면 코브라가 더 독이 강해요? 코브라가 더 셉니다. 킹 코브라 실제로 본 적 있나요? 내가 본 적 없겠나? 손가락 왜 그러냐고. 어? 정현이네. 내 친구네. 술방 하다가 술 취하는 상태에서 살모사 데리고 뽀뽀하다가 안 보인다 이가 물렸다. 근데 물리고 술 또 먹었다. 술 알레르기, 독 알레르기, 뱀 알레르기, 아나필락시스 과잉 면역 반응으로 호흡 꼴깍꼴깍 하다가 임마 데미지 이빨 받아 이랬다 이거. 갈라파고스 이구아나 정말 키우고 싶은데 키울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밀수. 킹 코브라랑 spitting 코브라랑 싸우며 킹 코브라가 spitting 코브라를 잡아먹겠지. 초보자가 키울 만한 뱀이 있나요? 있죠. 저는 킹 스네이크가 일 순위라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 볼 파이썬이라고. 볼 파이썬은 예민해요. 그리고 관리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상태, 시기, 환경에 따라서 얘가 먹이를 먹다가 중단하다가 체중을 늘리다가 줄였다가 이런 신진대사 조절 능력이 압도적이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아요, 초보자한테. 블랙 맘바 독이 가장 센가요? 아니요. 육상 뱀 중에서 제일 센 거는 호주 타이판이에요. Inland 타이판.
가져가세요.
아유, 수고하십시오.